나를 배신하고 떠난 그 사람, 돈 떼어먹고 도망간 그 사람, 사람으로서 차마 할 수 없는 짓을 나에게 했던 그 사람, 나를 위해서, 그 사람이 아닌 나를 위해서, 정말로 철저하게 나를 위해서 그를 용서하세요. 그가 예뻐서가 절대로 아니고, 그가 용서를 받을 만해서가 아니고, 그도 사람이니까 라는 생각에서가 아니고, 내가 살려면 그래야 하니까, 그를 잊고 내 삶을 살아야 하니까, 나도 행복할 권리가 있으니까 그를 용서하세요. 절대로 쉽지는 않겠지만, 자꾸 억울한 마음이 들겠지만, 지금도 울컥울컥 올라오겠지만, 나만을 생각해 보세요. 이게 나에게 좋은지. 그리고 결정하세요. 가슴은 내 머리의 결정을 듣지 않아도 일단 결정을 내리세요. 용서하고 있겠다고. 그를 그렇게 미워하면서 스스로 힘들게 했던 나 자신 또한 용서하겠다고. 그리고 절과 같은 몸을 쓰는 기도를 열심히 하세요. 소리 내어 기도를 열심히 하세요. 내려놓게 해달라고, 잊어버리게 해달라고, 철저히 나를 위해서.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지면서 놓아져요. 실신할 것 같이 몸부림치다가 놓아져요. 세상 떠나갈 것 같은 통곡 한번 하고 놓아져요.
그건 내가 놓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과 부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이 모든 것을 다시 원만하게 되돌려 주시는 것이에요. 그분들의 사랑과 자비함을 믿고 지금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나를 위해 용서하세요.